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여러분, 한 주가 또 이렇게 지나갑니다. 시간 참 잘 가네요. 날씨는 지금 따뜻한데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한 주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저희가 읽어드릴 책 살아가는데 원칙이 왜 필요한가라는 요 책 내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어떤 일부터 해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현명하다. 중간이나 마지막 단계를 먼저 시작하면 일은 뒤죽박죽 엉망이 된다. 결승 테이프를 끊고 출발하는 선수는 없다. 반드시 출발선에 서서 출발 신호를 기다려야 한다. 경기에서 이기려면 정확한 출발이 매우 중요하다. 학생은 대수학이나 문학으로 공부를 시작하지 않는다. 숫자 세계와 알파벳을 먼저 배운다. 그렇기에 밑바닥부터 밟아온 사업가가 더 지속적인 성공을 거둔다. 마찬가지로 지금 최고의 위치에 올라있는 사람은 과거에 허리를 굽혀 하찮은 일들을 하며 평범한 경험들에서 교훈을 얻었을 것이다. 진정으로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바른 원칙이 필요하다. 올바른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잘못된 원칙이 따르고 인생은 엉망진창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게 된다. 각종 산업들과 과학에서 사실상 거의 무한대로 만들어지는 다양한 수식들은 단 10개의 숫자에 불과된다. 전 세계 문학에 구성하기 위대한 사상과 지혜를 전해주는 수백만 권의 책도 알파벳 26글자에서 비롯된다. 가장 위대한 과학자라도 10개의 숫자를 무시할 수 없으며 가장 심오한 천재도 26개의 기본 문자를 바탕으로 활용한다. 고로 모든 일의 근본 요소는 가짓수가 적고 단순하다. 근본 요소 없이는 그 어떤 지식이나 성취를 쌓을 수 없다. 삶의 기본 원칙도 마찬가지로 가짓수가 적고 단순하다. 이 원칙을 철저히 배워서 삶의 모든 부분에 적용하면 당신이 원하는 삶, 더욱 빛나는 삶으로 나아가는 실질적인 토대를 확보할 수 있다.
이제 행동에 대해 말하고자 한다. 인생에서 최우선의 원칙들은 행동 원칙들이다. 사람들이 마치 쉬운 듯 말하지만 확고한 행동 원칙을 타협하지 않고 실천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 나는 이 행동 원칙들 가운데 5가지만 다루고자 한다. 이 5가지 삶의 기본 원칙들 중에는 가장 단순하지만 직업과 성별, 나이와 관계없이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의 일상생활에 가장 밀접하게 적용된다. 이 5가지 원칙들만 잘 적용한다면 당신은 인생의 많은 문제와 실패를 극복하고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첫 번째 원칙은 의무이다. 의무를 진부하게 들릴 수 있는 단어지만 근면하고 성실하게 노력하는 사람은 이 단어에 담긴 귀한 보석을 발견할 수 있다. 의무의 원칙은 자기가 맡은 일을 묵묵히 하면서 타인이 하는 일을 방해하지 않는 태도를 말한다. 다른 사람의 일을 끊임없이 간섭하며 가르치는 사람은 대개 자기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두 번째 원칙은 정직이다. 정직은 속이지 않으며 다른 사람에게 부당한 값을 요구하지 않는 태도이다. 말, 표정, 몸짓의 사기, 거짓말, 속임수가 없어야 한다. 빈말을 남발하지 않고 아첨이나 입에 발린 칭찬이 없어야 한다. 정직하면 좋은 평판이 쌓이고 좋은 평판은 사업을 번창시키며 언제나 밝고 좋은 일이 따라온다. 세 번째 원칙은 경제성이다. 경제성에는 신체적 활력과 정신적 자원을 관리하는 일을 말한다. 소모적인 방종과 나쁜 습관을 피해 당신의 에너지를 보존하라. 경제성의 원칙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힘, 끈기, 성취가 따라온다. 경제성을 익히면 익힐수록 당신에게 더 큰 보상이 주어질 수 있다. 경제성에 이어 후함이 네 번째 원칙이다. 후함은 경제성은 서로 반대 개념이 아니다. 경제성을 실천하는 사람은 후하게 베풀 수 있다. 돈, 에너지, 정신력 등 무엇이든 헤프게 쓰는 사람은 저급한 쾌락에 너무 많은 것을 낭비하여 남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없다.
돈을 주는 행위는 후함의 가장 작은 부분에 불과하다. 후함에는 생각을 나누고 행동으로 돕고 공감하고 선의를 베풀고 비방하는 자와 적대적인 사람들에게 관대하게 행동 등의 모두 포함된다. 후함은 당신에게 실로 광범위한 영향력을 줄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굳건한 동료를 얻을 수 있으며 당신이 외로움과 절망을 만났을 때 기꺼이 맞설 수 있는 힘을 주기 때문이다. 자제력은 5가지 원칙 중 가장 마지막이지만 가장 중요하다. 자제력을 놓치면 삶은 비참해지고 수많은 실패를 겪게 되며 경제적, 신체적, 정신적 파탄에 빠진다. 사소한 문제로 고객에게 화를 내는 사업가를 떠올려 보라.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실패할 운명에 처한다는 사실은 너무나 자명하다. 자제력의 기초 단계만이라도 실천하면 폭발하는 분노의 불길은 타오르지 않는다. 완벽한 자제력을 갖춘 사람은 지금 인생의 어느 단계에 있든 진정한 성공을 이룰 것이다. 여러분, 원칙을 갖고 계시나요? 제가 매일 일찍 일어나려고 마음을 먹었지만 오늘 또 좀 늦게 일어났습니다. 이 원칙을 지키는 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 매일매일 내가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 원칙, 이것만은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는 원칙, 이거는 꼭 해야겠다는 원칙, 자신과의 약속은 지키겠다는 원칙, 쉬운 것 같으면서도 정말 어렵죠? 저도 너무 어렵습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원하는 하루 이루시길 간절히 원하고요. 저는 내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에 더 좋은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멋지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